유튜브 찍는 거야?
근데 왜 나 돈을 안 주는 거야?
뭔 돈?
아니. 다음 주에 태백 4시간 미니모토 타러 가는데 케어해주러 가냐?
용진아, 약속 있다.
언제 가는데 다니?
일요일날 새벽 3시에 가게.
용진아, 약속 있다 그래. 저 그때 안 될 것 같은데요. 여자친구 만나.
아, 그냥 시동만 터트리고 아무것도 손 안 대고 갈 거야. 누가 오토바이 그냥 탄다 그랬어? 이마 핸들만 지금 세 번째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같이 못 가서 너무 아쉬워요.
같이 가자, 영진아.
안녕하세요.
전화할게.
아, 가고 싶다.
어? 저 새끼가 말발이 늘었어.
어떡해요?
우리 지금 화질 그지네 같네. 가고 있습니다. 4년 만에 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벨트나 하고 찍어요. <laughs>
벨트를 안 했답니다. 4년 만에 가고 있습니다.
근데 오래 계속 찍어져요?
이거?
네.
커넥터 꼽으면은 이게 고프로랑 다른 게 고프로는 배터리에 USB를 별도로 끼기질 못하거든?
네. 네.
근데 인스타는 꽂고 그냥 돼. 그러니까 무한 루프가 가능해.
그 배터리 충전만 하면은 계속 찍을 수 있다.
어. 그래서 내가 지금 펌프에 <laughs> 보조 배터리를 넣어놨어.
남들 물백 낼 때. 아, 근데 메인 길어서 형 그 수리하기 빡셀 건데.
4시간 타는데 씨발 막 물 안 먹으면 안 먹어도 타지. 씨발 미니모터를 뭘. 오토바이를 처음 타보기 위해서 태백을 와봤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불일 때문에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. 사람들이 하나둘 오는구나. 아, 피곤하다, 피곤해, 진짜. 에이, 내려와야지. 처음 와본 태백.
부이라 지금 타야 되는 거야?
9시 20분.
아, 8시 반이 아니고?
8시 반 브리핑.
나 가야 돼. 그럼 가야 돼 또?
왜 왔어요?
아니 근데 왜 시동 걸어?
다 웜업 돌리는 거죠.
나 뭐 타야 되는 줄 알았잖아. 근데 왜 벌써 옷 입어?
추우니까. <laughs>
8시 반에 타는 거 아니지 확실히?
9시 20분.
남들 옷 입길래 이상해서.
이왕 온 거 뽕 뽑고 가셔야죠.
아, 4시간만 타도 뽕 뽑아.
<laughs>
와, 단풍을 여기서 보네.
아마 울산 온다 TV. 여기도 그렇고. <laughs> 승환이 형이다.
아, 아까 봤어. 네 인사 똑바로 안 하나? 아니 요즘네요? 얼굴이 더 좋아졌는데?
아까 씨발 얘기하는 거 뭐
마이크 켜고 그런 얘기해요.
누르고 얘기했네. <laughs>
사장님 돈도 많이 버셨네.
뭐 찍는 거야, 이 씨발 새끼야? 유튜브 찍는 거야?
근데 왜 나 돈을 안 주는 거야?
뭔 돈?
아니 자키 값을 몇 년째 안 줘놓고서.
자켓?
자키.
무슨 자키?
아이, 사장님이 오돈의 다른 자키가 누구 거야? 휠초크가.
아, 휠초크.
아, 이러니까 또 아는 척하는 거. 이거 뭐 하자는 거야?
야, 이 씨발 봐. 자키는 이거고.
진짜 몇 년 만에 본 거. 마이크 누르고 우리 얘기하죠.
그럴까? 씨발.
<laughs>
그래 얘기하지, 이 새끼야. 자키 카면 아나.
그래도 온도가 한 번에 확 올라오네. 조금 전에 엄청 춥더만.
아침에 물 한 개 끼면은 날씨 괜찮은 거야. 아, 이게 전체적으로 다 그래.
난 타고 싶은 생각이 이제 안 들던데?
야, 몇 년 탔어?
아, 그렇지. 나보다 많이 탔죠.
아니, 그게 아니고, 우리 정도 탔었으면 미련 없을 때 되지, 이제.
근데 여기서 진짜 미니모 탈 수 있는 거야?
해보는 거지.
12인치 씨발 하염없이 풀악셀 아니야?
근데 걱정 많이 했거든요. 탄 사람들 왈 나름 존나 재밌대. slipstream 빠는 맛이 장난 아니래.
어.
아니 나 새 차 시동 걸어갖고 왔는데 이저 뻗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니까 막 그걸 맞춰 타는 게 내구지.
씨발.
야, 뒤지라고 씨 플러스에 빠바바바바바 하면 뻗겠지.
저도 처음에는 여기다 직관 너무 까서 좀 뽑으려고 그랬거든요. 이렇게 했는데 하지 마요. <clears throat> 슬립의 맛이 있대.
125는 어차피 이어서 작년에 시합을 해봤으니까 괜찮고. 막, 야, 내구 레이스인데 안
아니
아, 크네.
뽑게 하는 건 이거지.
스즈키컵 여기서 했었네요.
어, 맞아. 두 번 했었잖아.
예, 아렐리오.
근데 기합이 했는 아들 이제 어제 타는 거 볼게.
예.
요 메인 딱 지나니까 레버 들어.
아니 이게 쿠마모토보다 속도 더 나오는 거 아니야?
갈까 말까 갈까 말까. <laughs> 그죠? 훨씬 더 나오죠.
그 정도 속도 나오는 건가?
예.
구마모토 어디? HSR?
어.
거기보다 훨씬 더 나오죠.
HSR보다 얘가 더 나오지.
씨발, 나 산사 가봐야겠다.
불면서 나오는 거랑 거기는 나와서 불잖아요.
아, 아니네. 연습 주행 때 너가 한 40km로 타.
예.
40분만 그렇게 타.
제가 그럼 길들이기 주행하고 올게요, 그냥.
아, 새 차야?
응.
그롬이겠네, 그뭐.
어.
<coughs> 가자. 가자. 올라가자.
네.
구일아 올라가서.
야, 이거 내 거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. 성룡이 형 거에 올라가는 거야. <laughs>
오, 야, 5단이 안 들어간다, 안 들어가.
4단이야, 저게?
어.